네, 테라리아고요. 어, 여러분들이 답글로 달아주신 의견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저 혼자 이상하다, 얘가 구십이 넘은 적이 있었는데 하고, 음, 어제 그 까만색 나무로 갑옷 만들고 바꿔 끼면서 말이죠. 그래서 아마 방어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일 것 같기도 하고요. 달의 군주를 못 잡은 게. 그리고 지금 이 문짝 띄어버렸거든요. 이 문짝을 띄어버린 게 제가 모니터를 해보니까 얘네들이 밖으로 나가질 않더라고요. 얘네들이 내가 안에서 싸우는 동안 밖에서 손가락에 이마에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캐리를 해줘야 되는데 밖으로 나가질 않더라고요. 여기가 열려있지 않으니까. 음, 그래서 이만큼만 옆에서 이 손에서 쏘는 레이저를 제가 다 막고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움직이는 그 동그란 걔가 쏘는 것도 다 막고 있고, 그리고 또 이 갑옷이 문제였죠. 처음에는 내가 딱정벌레 갑옷을 입고 있었는데 어디다 뒀니? 거북이 등딱지 갑옷. 아, 그러면은 얘를 옮겨야겠네. 그쵸? 내가 여기다가 놓고 있었구나. 얘로 바꾼 다음에 팔십구. 얘도 디펜스가 쫙 붙어 있었어요. 디펜스. 지금 앙크방패도 사, 사. 이건 무브먼트. 이 움직임 빨라지는 것도 중요한데 이건 데미지네. 데미지 사 퍼센트. 음, 나쁘진 않고요. 내일이 추석날이잖아요. 제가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음식을 하고 녹화를 하고 오늘도 음식을 하루 종일 하고 어깨에다가 핫팩 두 개를 붙이고 허리가 너무 아파서 소파에 누워있다가 이게 이 생각이 나가지고 아무래도 녹화를 하고 깨고 자야겠어. 그 생각이 들어서. 근데 지금 세트가 너무 길 텐데 얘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얘. 광신도. 제가 그 달의 군주 부르는 걔를 다 써버렸거든요. 얘 아직 만들 수 없고요. 그러니까 기둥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어쨌든 이거 공사한 거, 요거 깎은 거, 그리고 갑옷을 바꿔 입고, 음, 밤이 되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공격력 같은 거. 이거는 이제 안 쓰는데, 얘는 들고 다녀야 하지만 얘는 안 써도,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넣고 다닙시다. 어, 이런 걸 내가 어디다 넣어두는 데가 있는데. 음, 중요한 거, 들고 다니던 거. 그리고 스케이트. 스케이트랑 얘랑 섞어야 되는데. 아직 스케이트를 발견 못했어요. 달의 군주를 깨는 것보다 중요한 게 아이템을 모으는 거죠, 저한테는. 어, 이것도 두 개네. 달의 군주가 주는 아이템을 구해야 돼요. 좋은 걸 되게 많이 주거든요. 음, 좋아요. 그러면 광신도부터. 다 어디 갔니? 얘들아? 아, 소환사 갑옷 벗었지. 그렇구나. 까먹고 있었네. 어, 얘는 지금 트로피 때문에 내가 들고 있는데요. 이 트로피들을 다 뜯어서 이 위에 붙이면 어떨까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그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광신도한테 갑시다. 어차피 더 있어야 돼요. 쌍둥이? 쌍둥이도 아직 트로피를 못 얻었어요. 진짜 쌍둥이도 싸워야 돼. 지금 밤이니까 쌍둥이 싸우고 갈까? 어, 제일 처음이 제일 처음 아이오브 첫 번째, 그리고 이것도 여기랑 이터, 그 다음에 킹슬라임. 아이고, 잘못 붙였어. 어, 스켈레트론 프라임 트로피가 따로 있나요? 내가 못 받은 게 되게 많구나. 넌 방해가 될 것 같다. 어, 아니야, 아니야, 좀 더 밑에. 순서를 어떻게 매길 수가 없겠는데? Wall of Flesh. 꼭 테라리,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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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그거? 정글에 있는 거? 걔를 여기다 붙이지 않아도 되겠네요. 순서 따지지 말고 그냥 붙여야겠다. 골렘, 두크런, 두, 아, 두쿠피시론. 아, 여기 또 한 칸이 또 이러네. 여기도 이거랑 넓이가 똑같네. 의도하고 지은 건 아니었는데. 자, 한 칸 띄었고요. 아, 이 그림도 멋진 그림이 많은데. 이 그림은, 음, 옆으로 더 확장하든가, 아, 샹들레이는 집어넣고, 집어넣고, 문짝도 집어넣고, 이걸 여기다 들고 다녀야 되나? 너는 지금 몇 시죠? 트로피를 붙이다 보니까 지금 쌍둥이가 없어. 기계보스. 기계보스 트로피는 얘밖에 없네. 그죠? 기계보스들이 트로피가 하나도 없었어. 아니, 하나밖에 없었어. 여기, 여기, 어, 넌, 너는 저거 아니에요? 저게 이거죠? 저거, 저거. 지금 내가 얻은 게 이거야. 그리고 프라임? 프라임은 어떻게 보더라? 잘 모르겠다. 프라임. 뼈 종류였던 것 같은데.
그러면 우선 얘를 잡아봅시다. 지금 광신도한테 가려고 그랬는데 뭐 짧게 잡으면서 끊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떤 게 나을까? 변신을 벌써 하겠네. 와, 딱정벌레 갑옷 데미지 별로 안 들어오네. 와, 이 차이였구나. 와우. 근데 이거 트로피 두 개로 알고 있는데요, 나는. 이게 한쪽이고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더 잡아봅시다. 벌써 왔어. 지네 막 워프한 것 같았다, 지금. 이 레이저가 되게 아프거든요. 지금 다른 거 봐. 레이저 맞아가지고. 이, 이 연두색 거품 또, 또 나왔어, 또. 똑같은 거. 이거, 이거. 응? 아, 여, 맞아. 영혼도 주지. 아, 쟤를 어떻게 만들더라. 어쨌든 이거 하나밖에 못 얻었고. 얘는 다섯 개씩 있으니까. 아, 얘가? 얘가 이거였구나. 얘도 팔별로 있는 거 아니겠죠? 트로피가. 기계보스한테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얘가 데미지가 좋아요, 이 검이. 이게 정확하게 맞지는 않는데 데미지가 좋으니까. 이렇게 빨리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다시 안 오니? 멀리 갔다 오는구나. 너 머리만 남았니? 그렇구나. 돌진을 하는데 트로피 없네. 없죠. 트로피 없어. 또 불러.
먹을 필요 없었구나. 직선, 직선. 이건 어떨까? 아, 이거 잘 먹, 데미지 잘 들어가네요. J 누르고 다시. 뱅글뱅글, 아, 이제 돈다. 또 안 줬네. 또 안 줬어. 한시? 또 불러. 얘가 세상을 그건데. 얘 트로피 없는 거 확실하죠? 여기가 좀 일로와 일로. 어디 갔니? 얘야, 이리와. 엔피씨 말고 일로. 트로피 안 줄 거야? 아, 또 안 줬어. 얘 트로피 없나? 나 방금 영혼, 아, 여기 영혼. 트로피요. 트로피를 안 주네. 하나 남았는데? 얘 원래 트로피 없나? 트로피가 없는 보스도 있어요? 운이 없는 건가?
뭐야? 안 줬어? 진짜 안 줬네? 한 번 더 훑고요. 진짜네. 아니 하다못해 여기 여기 있는 애 있죠, 얘. 얘도 트로피가 있는데? 이상하네. 어쨌든 광신도한테 갈 때는 끊고 갑시다. 끊을게요.